제주. 김밥 먹는다며. 김치찌개를 향한 동현이의 발걸음. 굉장히 신났다. 도라에몽이잖아. 삿포로에 도착했어요. 자, 우리는 지금 리무진 버스를 타러 가는 거야. 넌 아무것도 모르지?
아니야, 알아.
그럼 너가 앞장서. 아? 저희 스스키노. 네? 여보. 아니. 날씨가 너무 좋아요.
좋아요.
미쳤어.
24도씨라고 써있어.
와. 동현이 좋아? 안 더워서 살 것 같아?
일본 날씨 행복편. 지금 지금.
밥 먹으러 가자. 네. 여기에서 한번 먹어보자, 여보. 나는 스튜? 동현이는?
튀김.
맛있어, 동현아? 진짜 잘 먹어. 여보, 나 내가 돈키호테 4시간 있는데. 여보, 게임.
여기 뭐야?
여보, 우리 이런 데서 어머, 어머, 어머.
이런 것도 있나?
얘네 되게 좋다. 근데 고양이 눈이. 여보, 이런 거 반짝이.
소영아, 여기서 너 만나니까 한국 같아. <laughs>
눈 맞으면서 찍은 사진만 봐가지고.
동현아! <laughs> 동현이 피곤해요?
날씨 너무 좋다.
<laughs> 동현이 좋아하는 거지 지금? 응. 동현이 행복하지? 응. 우와, 원래 이렇게 대파가 이쁘가? 왜 이렇게 다 이쁘네? 우와, 이거구만. 홋카이도. 우와, 여기가 그나마 제일 낫다. 그래도 그때 방을 좀 더 넓은 사이즈 하길 잘했다. 이거 있는 게 너무 좋다. 오, 다카마스보다 훨씬 넓어. 이야. 야, 히나짱.
어.
어때? 맛있어?
응.
무슨 맛이야?
이게 진짜 오코노미야끼구나 싶어.
대박이야!
너무 웃겨. 아, 이거 봐, 이거 봐. 일단 꾸며보자. 아, 언니 이거 진짜.
어머, 엄청 쬐깐해.
아, 다행이다, 차라리.
아, 다행이다. <laughs>
차라리 다행이다.
엄청 쬐깐해.
언니도 거의 두 가지 맛을 먹는다.
전체적인 없는데 잘 찢어지네.
디테일이 좋아. 근데 오빠가 아까 보면 못 나갔어.
알죠.
네, 그게 훨씬 잘 나오는 것 같아.